GOODTV의 간판 프로그램 기적을 이루는 기도 생방송 달리다굼이 한국교회 성도들을 위한 기도를 시작한 지도 어느덧 5개월이 흘렀습니다. 방송을 시작한 이후 많은 시청자들로부터 위로와 감동의 사연이 전해졌는데요. 전화평 기자가 보도합니다.
성도들의 사연에 공감하고 기도로 돕는 본격 소통방송 기적을 이루는 기도 생방송 달리다굼이 시작된 지도 5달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동안 GOODTV로 사연을 보내준 시청자는 약 3,000명, 이 중 방송에 소개된 사연만 400여 건에 달합니다. 달리다굼을 통해 기도를 받았던 많은 성도들이 위로와 기도응답을 받았다고 전했습니다.
달리다굼 그 중보기도를 통해서 길을 잃고 있던 우리 아이들이 예배 처소로 나오는 그런 기적 같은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전화하기 전에는 항상 예민했었어요. 방송 이후로 마음에 굉장한 평안함이 있고 또 늘 기도하게 되더라고요.
이 중에는 전라남도 광양에서 개척교회 사역을 하고 있는 배용환 목사가 있습니다. 배 목사는 암으로 고생하며 입원 중 힘을 얻기 위해 달리다굼의 중보기도를 요청했습니다. 몸이 힘든 와중에 중보기도를 통해 마음의 평안을 얻었다는 배 목사는 함께 입원한 환자들에게도 기도해주며 하나님의 사랑을 전했습니다. 다른 이들을 기도해주게 된 동력은 바로 달리다굼이었다고 배 목사는 밝혔습니다.
많은 사람들을 기도해 줄 수 있는 힘의 동력은 굿티비의 많은 분들의 기도의 역할이 아니었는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굿티비에 감사를 드립니다.
달리다굼 진행자 전효실 사모는 코로나19로 대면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요즘 달리다굼이 성도 개인의 기도굴이 됐으면 좋겠다고 말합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도록 창구의 역할을 하겠다는 겁니다.
기도 운동이 정말 다시 이 땅 가운데, 교회 가운데 우리가 대면 예배는 드릴 수 없지만 기도할 수 있잖아요. 나에게 허락하신 그 기도굴에서 은밀한 그 하나님을 만났으면 좋겠어요.
전 사모는 기적은 삶의 회복인 것 같다며 달리다굼을 통해서 한국교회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기적을 이루길 원한다고 전했습니다. 기적을 이루는 기도 달리다굼은 월요일부터 목요일 오후 3시 굿티비를 통해 생방송 진행되며 1522-5221로 참여할 수 있습니다. GOODTV NEWS 전하평입니다.